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이제 조금만 있으면 새로운 브롤패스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시즌 19의 브롤패스를 총 10분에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추첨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크리에이터의 찐팬을 찾아라! 라는 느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신 뒤에 저를 응원하는 정성어린 댓글과 함께 플레이어 태그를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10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9일 금요일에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이고, 지급 일정은 7월 12일 월요일 이후에 일괄 지급된다고 하니까 언제나 그렇듯 당첨되신 분들은 기다리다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준비해준 슈퍼셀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번 영상에서 페이로드에서 좋은 brawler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그 외에도 좋은 brawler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추가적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페이로드 데비존스의 보관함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가가! 자, 일단 첫 번째로 스튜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스튜가 왜 좋냐면은 페이로드 특성상 이 열차 주변 원형 안에 있어야 열차가 움직이기 때문에 스튜 사거리 안으로 결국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스튜가 좀 더 힘을 잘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미리 사용을 해봤더니 아, 역시나 괜찮더라고요. <laughs> 지금처럼 뭐 애들이 사거리적으로 뭐 잘 들어와 주기 때문에 궁극기 충전하는 게 너무나도 쉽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요런 식으로 에드거가 온다고 한들 이렇게 거리 톡톡톡 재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그리고 거슬리는 벽이 있다면 이렇게 부숴주면서 바로 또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내가 죽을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을 듯 안 맞을 듯. <laughs> 상대방 입장에서는 열받죠. 좋습니다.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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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스튜가 이 맵에서 굉장히 좋다는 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진짜로. 요즘 같은 경우에 뭐 그렇게 높은 점수대가 아니라면은 그 맵에 맞는 좋은 brawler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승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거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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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너무 좋고 때리고 아하 아하 피해주고 나이스. 또 붙는다. 아, 글로 뛴다고? 응, 잘 가시고요. 야, 쉽다 쉬워. 역시 성능이 좋은 brawler를 맵에 맞게 가져가면 더 좋다니까. 그리고 이 맵에서 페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게 사용을 할 수 있죠. 페니의 단점이 있다면은 공격 사거리가 굉장히 짧다는 점인데, 이 페이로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원형 안으로 결국에 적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거리적으로 짧은 거를 보완을 할 수 있다는 말씀.
잠깐만요. 이거를 내가 그냥 공격을 좀 가야 되겠는데? 그렇지. 일단 가자. 천천히. 어이구, 아파라. 턱! 나이스. 턱! 기다려. 양각 너무 좋고, 턱! 오케이. 턱! 오케이. <laughs> 바로 잡아버리고, 오케이. 한 대 또 때려주고, 나이스. 그리고 아무래도 포탑이 또 있기 때문에, 어우, 라인 장악력이 굉장히 좋을 거라는 거. 야, 어우, 야, 느리다, 야. 오오오. 부수면 끝났고, 나이스. 너무 좋아. 그치, 기다리고 천천히. 포탑 양각 너무 좋습니다. 응, 맞춰볼 수 있으면 맞춰보든가. <laughs> 내가 바로 무빙이 특기거든. 오, 밟힐 뻔했지만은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쪽으로 가서 좀 약간 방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톡, 톡, 나이스. 응, 잘 가시고, 포탑 이쪽에다 다시 한번 설치. 좋아요. 이거 밀어줘. 내가 얘 공격할게 그냥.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지. 어우, 야, 너무 아픈데? <laughs> 잠깐만, 한 대, 톡. 야, 나한테 점프 뛰는 거 아니지? 점프 뛰지 마라. 뛰는 거야? 호이, 호이, 기다려. 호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해서 이거 접근해, 접근해. 응, 양각 잡을 거야. 오케이. 바로 이렇게 또 궁극기. 너무 좋습니다. 기다리고. 야, 붙지마. 와, 야, 야, 잠깐만. 와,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로. <laughs> 야, 안 돼! 안 돼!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진짜로. 이런 느낌으로 수비 라인을 짤 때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에서 페니가 또 좋더라고요. 기다리고. 이거 죽으면 안 돼. 못 부숴. <laughs> 요렇게 부숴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그렇지. 바로 밀어버려. 쭉쭉쭉 쭉쭉쭉 데미지가 쭉쭉쭉. 이거는 야, 잠깐만. 잘가. 야, 이거는 대처가 좀 너무 늦었다. 포탑 위치를 바꿀까 말까 하다가 거리를 줘버렸는데. 오케이, 안녕하시고요. <laughs> 아, 나를 또 이렇게 알아봐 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구만. 약간 저도 일반인인데 약간 연예인이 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포탑 데미지 받고 잘 가시고요. 아, 이거는 뭐 너무 유리해서 뭐 이런 느낌으로 진짜 brawler만 잘 가져간다라면은 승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은 내가 운영을 좀 하고 싶다 하면은 미스터 P도 괜찮을 수 있어요. 이 미스터 P의 또 단점이 뭐냐면은 1타 이후에 2타까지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1타 공격도 패턴이 똑같다 보니까 피하기가 굉장히 쉽기도 하고요. 근데 이 페이로드 같은 경우는 결국에 적들이 막으러 가까이 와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궁극기를 좀 더 빠르게 채울 수밖에 없겠죠. 이런 느낌으로. 오, 야, 그렇지, 잘 가시고요. <laughs> 나이스! 너무 좋고 나이스! 여기다 설치해주고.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쪼꼬미와 함께 간다라면은 상대 에머를 쭉쭉쭉 빼줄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휴, 너무 아픈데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턱, 턱. 아이고, 야, 턱, 턱. 아이고, 나이스. 너무 좋고요. 죽는 거 아니지? 에이, 아.
아, 이런 사망 flag를 세웠으면 안 됐는데 말이죠, 진짜로. <laughs> 야, 좋아 좋아. 그래도 뭐 아직까지 로봇 거점이 파괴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못 부수게 최대한 막아주는 게 좋아요. 천천히. 어우, 야, 잠깐만. 형 제발 살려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한 대 맞춰놨고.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안 부서졌다. <laughs> 아유, 안 부서졌는데. <laughs> 다시 설치. <laughs> 이런 느낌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미스터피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야, 저거 맞춰야 되는데. 아우, 나이스. 우리 팀 양각 너무 좋고요. 응, 안돼. 응, 안돼. 응, 안돼. <laughs> 그리고 여기가 틈틈이 벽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벽 넘어서 공격하는 방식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렇지, 이렇게 또 가볍게 승리해버리는 부분이 아닌가 싶네. 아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에서 샌디가 또 좋을 수가 있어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brawler들과 굉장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 뭐 열차 쪽으로 오거나 맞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아주 그냥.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샌디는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저 payload를 끌고 가는 그런 용도가 아니라 무조건 공격입니다. 공격을 해서 궁극기를 통해 굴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아니, 공격도 안 했는데. 아니, 너무 웃기네. 아니, 공격도 안 했는데 개웃기네. 야, 이거 바로 써줘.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걸로 바로 접근해서 쭉쭉쭉 밀고 나가면 너무 좋거든. 밟고 있어라. 그렇지, 밟고 있고 여기에서 갑자기 딱 들이대면서 쓱! 톡! 톡 때려주고. 그렇지, 너무 좋습니다. 응, 잘가. 이런 식으로 수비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때리고 나이스. 궁극기 얼마 안 남았다. 그렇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한 대 톡, 두 대 톡. <laughs> 나이스 컷. 야, 위쪽에서 뭐 그냥 우리 팀들이 아주 날라다니고 있는데 이게 바로 저의 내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기다리고 천천히. 너무 아픈데 이거? 잠깐만. 동시에 긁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래도 일단은 우리 팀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뭐 상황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만 궁극기 채우면은 그냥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솔직히. 어우야, 뭐야, 우리 팀 아주 그냥 날라다니고 있어. 근데 죽었는데? <laughs> 어허, 이 녀석들이 까불지 마. 나 샌디야, 샌디. 우리 팀 올 때까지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좋아요. 응, 안 맞아. 천천히. 응, 안 맞아. 아이고, 맞아버렸네. 나이스. 너도 맞았지? 그 턱, 턱 바로 잡아버리지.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맵에 맞는 brawler를 잘만 가져간다라면은 여러분들도 승률을 좀 더 올릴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역대급 이벤트를 또 소개해드리면서 페이로드에서 어떤 brawler를 쓰면 좋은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경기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기 때문에 점수를 빠르게 올리고 싶으신 분은 여기에서 해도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서, 이벤트 참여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